안녕하세요. 균형식생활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 가정에 찾아온 가슴 아픈 절망이 어떻게 희망찬 기적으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 감동적인 이야기가 KBS 프로그램에 소개되었지만 미처 다 알려지지 못했던 중요한 사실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바로 김영은 씨의 눈물겨운 암투병과 건강회복 이야기인데요. 그녀의 놀라운 회복 뒤에는 바로 균형생식환이 있었습니다. 내 나이 서른다섯, 내게 남은 시간은 단 육 개월뿐이라는 비극적인 선고. 달콤한 신혼생활을 만끽하던 서른넷의 영은 씨와 서른여섯의 붕식 씨 부부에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가 찾아왔습니다. 온갖 노력 끝에 찾아온 귀한 생명의 부부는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행복했죠. 하늘을 날아갈 것만 같은 기쁨이었습니다. 하지만 임신 마지막 달 영은 씨에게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등은 너무 아파서 똑바로 눕거나 잠을 잘 수도 없었고 심지어 걷기조차 힘들 정도였다고 해요. 그 극심한 통증에 영은 씨는 매일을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주변에서는 임신 막달에는 원래 아픈 것이라며 위로했지만 그녀는 하루하루를 참아내며 아기가 얼른 태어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예쁜 딸 시영이가 태어났지만 통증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산부인과 검사 결과는 청천벽력 같았습니다. 영은 씨의 몸속에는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 분비가 암세포에 기름을 부은 듯 이미 유방암 말기 상태였습니다. 무려 십사 센티미터에 달하는 암덩어리가 유방에 자리 잡고 있었고 척추뼈, 골반뼈, 흉벽을 넘어 전신뼈와 간까지 암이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새로 태어난 아기와 행복한 미래를 꿈꾸던 영은 씨에게 돌아온 대답은 수술조차 불가능하며 남은 시간은 육 개월뿐이라는 절망적인 선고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기 위해 몸부림쳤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살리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남편 붕식 씨의 애쓰는 모습, 매일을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님의 간절한 마음, 그리고 죽음의 문턱에서 뱃속의 아기를 지켜내려는 김영은 씨. 본인의 처절한 몸부림은 당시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의 심금을 깊이 울렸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인간극장은 영은 씨의 감동적인 인간 승리 드라마를 안방에 전했습니다. 하지만 방송이라는 특성상 김영은 씨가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나 기적적인 건강 회복을 이룬 핵심적인 비밀은 다 보여줄 수 없었습니다. 시청자들의 눈을 가렸던 바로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균형생식환이었습니다. 방송 내용에는 스치듯 지나가는 장면에 실로암 요양원의 식탁 위에 놓인 균형생식환 일 호와 이 호 봉지가 아주 짧게 비치기도 했습니다. 암으로 진단받은 후 가족들의 간절한 노력과 함께 영은 씨는 균형생식환을 접하게 되었고 이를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그 결과 믿기지 않게도 섭취 한 달 만에 새로운 삶의 기쁨을 맞이하며 건강한 아이를 출산했고, 지금은 건강을 완벽히 회복하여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는데요. 김영은 씨는 방송 출연에 대해 다음과 같이 회고했다고 합니다. 제가 다시 건강을 얻게 된 원인은 바로 균형생식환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간극장 촬영을 하면서 정작 제가 식사 때마다 균형생식환을 섭취하는 핵심 장면들은 방송에서 삭제되었습니다. 저 자신은 물론이고 저와 같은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촬영에 응한 것이었는데, 본인이 건강을 얻은 핵심은 촬영하지 않고 힘들게 운동하는 장면만을 자주 찍으려 하여 담당 피디와 언쟁을 벌이기도 했어요. 정작 이럴 줄 알았더라면 출연에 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영은 씨의 솔직한 고백은 이 이야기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공영방송의 규정상 직접적인 제품 언급은 어려웠겠지만 그녀의 삶을 바꾼 이 중요한 사실이 온전히 전해지지 못한 점은 못내 아쉽습니다. 김영은 씨의 사례는 병이 깊어진 상황에서도 올바른 식이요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 몸이 지닌 놀라운 회복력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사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